오늘은 라합입니다. 라합. 어, 여호수아 이 장에 보면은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을 어, 정탐하기 위해서 그 여호수아의 파송을 받아서 가게 됩니다. 어, 근데 하나님께서 그 정탐꾼을 보내란 말은 없는데 여호수아가 그 두 명의 정탐꾼을 사실 보낸 것이 어, 사실은 그 맨 마지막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데 있어서 정탐한 것과 아무런 상관없이 여리고성이 무너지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맨 마지막에는 또 칠 일째 일곱 바퀴를 돌라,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함성을 지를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두 명의 정탐꾼의 어떤 뭐 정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요. 아, 근데 왜 어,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지 이해되지 않는 측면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 과정 가운데 어, 라합이 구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정탐하는 할 때 그 사실이 여리고 왕에게 보고가 되고 어, 또 어, 그 라합의 집에 어, 그 경찰들이 들이닥칩니다. 라합은 어, 그들이 나는 누군지 모르고 또 어디로 왔는지 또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지만 성문이 닫히기, 닫히기 전에 급히 빠져나갔기 때문에 얼른 어, 그, 이, 뒤쫓아가면 그들을 붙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어, 그렇게 예, 그들을 숨겼습니다. 그리고 어, 지붕 위에 삼 대에 숨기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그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보호를 하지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라합이 아, 그 자기가 살겠다고 민족을 배반하고 <laughs> 그렇죠. 그리고 또 어, 거짓말한 것이 과연 뭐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오지만 학자들은 아주 고민을 많이 해요. 이런 걸 가지고 야, 이, 이거 같아요. 어떻게 봐야 되냐. 어, 자기 살겠다고 <laughs> 그래도 자기 민족을 배반했는데 이게 과연 정당한 거냐. 그리고 또 거짓말을 어떻게 봐야 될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학자들이 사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좁은 관점에서 어떤 윤리와 도덕적인 측면에서 이 거짓말을 어떻게 봐야 되냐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좀 벗어나서요.
아, 이 사건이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가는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또 하나님에게 있어서 구속의 역사 속에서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느냐라는 그 관점을 먼저 갖지 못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작은 것을 관심을 기울이다가 보다 더 큰 메시지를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메시지는 어떤 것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점령해 들어가라 라고 할 때 비어있는 땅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쳐서 멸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어, 다 죽이라는 거죠. 어, 어린아이든 또 노약자든 할 것 없이 다 진멸하고 다 죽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그것도 좀 잔인하죠. 그 왜 하나님께서 그런 특별한 명령을 내리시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창세기 십오 장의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약속으로부터 그 언약을 맺었을 당시부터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부터 보시면 해질 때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러니까 그 애굽의 노예 생활을 말하는 거죠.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그러니까 사백 년 후에라는 것이요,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그러니까 이 땅에 사백 년 후에 다시 돌아오는 이유는 아모리 족속의 이 땅의 가나안 사람들의 죄가 더욱더 관영할 때까지 하나님께 참고 견디시다가 죄가 가득 차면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 이 가나안 민족의 죄에 대한 징벌과 심판을 내가 행하겠다라고 하는 메시지인 거예요. 그래서 음, 이 십칠 절 이어서 보시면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아, 당시에 고대 근동 지역에 언약을 맺는 방식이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거죠. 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이 땅을 주겠다라고 할 때에 한 가지의 그 메시지는 뭐냐면 이 땅의 사람들의 그, 그 죄에 대하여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듯이 너희 후손들을 통해서 심판하겠다. 그리고 심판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겠다. 죄를 징벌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의 전쟁은 어, 그 거룩한 전쟁이요, 어, 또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심판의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가나안 족속을 징벌하시는 거죠. 죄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치르는 전쟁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인데, 그것은 특이하게도 어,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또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함성을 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 함성을 지를 때 무너져 내리고, 그러니까 참 특이한 방법이잖아요. 하나님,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다라는 것을 더 극명하게 드러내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가나안 땅을 심판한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 가나안 족속들보다 윤리와 도덕적인 면에서 탁월하고 또 우월해서 보호받는가? 그건 또 아니에요. 물론 상대적인 측면에서 보면 아무래도 낫겠죠. 그 당시에 가나안 땅에 이 참 이 동성애를 지나쳐서 그 짐승하고 하는 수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관영이 되고 정말 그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한 그런 모습들이 가나안 땅에 가득했다 그래요. 고고학적으로 보면요. 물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애굽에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여러 가지 신과 또 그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문화를 그들의 관습으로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상대적으로 보면 다른 민족보다는 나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고 거룩한 족속은 아니었죠. 그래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앞서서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하라고 명령하셨죠? 할례를 하라고 명하셨잖아요. 할례라는 것은 생식기 표피 일부를 잘라냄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잘라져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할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용서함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삶과 또 윤리적으로 더 성결하고 거룩해서 심판의 도구가 된 것이 아니라, 이제 복음의 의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관계에 있어서 할례, 즉 신약의 의미에서는 세례받은 거죠. 그러니까 거듭난 자들이 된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죄 용서함을 받은 자들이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것이지 그들의 삶이 더 경건하고 거룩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었어요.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의 언약의 관계로 인해서 보호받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신약의 의미에서 말하면 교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 명하신 대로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멸망을 받는데 오늘의 주인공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만이 구원을 받죠. 여기서 흘러나오는 메시지는 뭐냐면 그 라합이 어떻게 민족을 배반했니, 거짓말을 했니 안 했니 그런 측면보다도 구속사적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멸망받기로 예정된, 멸망받기로 선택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어, 복음은 얼마든지 그들을 건져낼 수 있고 구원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이 라합을 통해서 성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어, 교훈인 것이죠. 그래서 라합의 거짓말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는 그런 부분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더 넓고 무거운 주제, 멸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도, 죄가 관영한 가운데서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라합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라고 할 때 신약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했도다. 아멘. 잘 보세요. 어, 그러면 가나안 사람들, 특히 이, 이, 지금은 여리고성이 무너졌으니까 여리고성이 멸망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생 라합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 믿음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은 순종이었다라는 거죠. 순종, 그죠? 어, 그럼 무엇에 대해서 순종했을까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 시작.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멘. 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 라합은 어, 그 행함이라는 요소가 담겨져 있는 진정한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거죠. 믿음과 별개의 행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은 행함이 수단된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야고보서가 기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으로 행함이 있는 순종에 따르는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순종이라고 하는 내용이 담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라합은 순종이 있는 믿음이었고 행함이 있는 진실된 믿음이었는데, 그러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었고 어떻게 그 믿음이 들어갔을까? <laughs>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어떻게 있었지? 라고 하는 그 의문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라합이 자기가 어떻게 복음을 들었는지에 대한 간증을 해요. 어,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두 명의 정탐꾼에게 하는 말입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로비 그 라합이 라 라합이 이제 간증하는 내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홍해가 갈라졌어요. 홍해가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고 애굽을 징벌하시는 과정 가운데 홍해가 갈라졌어요. 그것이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의 이 방법이기도 하지만 가나안 땅에 있어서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면서 자기의 택하신 민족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복음의 메시지가 소문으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요단강에 이르기 전에 이제 아모리 족속의 사람들 가운데서 이 두 왕을 시혼과 옥을 쳐서 죽이는 그런 그 여리고 사람들보다 더 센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쳐서 죽이는 그런 것이 이스라엘이 강한 것이 아니라 그 라합이 보는 것은 그들의 신이 하나님이 강하신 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와 같은 홍해에 대한 소문을 듣고 애굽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큰 강대국이에요. 그 나라를 징벌하시고 하실 때 다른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이 엄청난 민족을 어떻게 우리 싸워야 될까 하고 대적하고 저항하는 다 마음을 품지만은 라합은 그것을 어떤 관점에서 들었냐면 복음의 메시지. 아, 정말 그들이 섬기는, 그들이 이끌어내는 하나님이야말로 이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진정한 하나님이다. 이 가나안 땅에 여러 신들과 또 이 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진정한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내신 하나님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에 대해 아는 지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하시는, 이끌고 오시는 그런 모든 소문들이 단순한 소식이요 뉴스가 아니라 라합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복음의 메시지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라합은 복음을 듣고 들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이 믿음을 가졌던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는데, 그러면 이제 앞서서 왜 하나님께서 이 여, 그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왜 보냈는가? 그리고 보낸 것이 사실은 여리고성을 무너지는 데 있어서 어떤 정보도 뭐 제공되지 않은 그런 거였는데, 아, 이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소문을 듣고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이 믿음의 사람을 건져내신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 내용을 여호수아는 몰랐겠죠. 그 두 명의 정탐꾼도 몰랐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만이 아시는 감추어진 계획으로 말미암아 두 명의 정탐꾼이 들어갔고, 또 쫓기는 신세가 되었고, 또 그럴 때 라합의 집에 들어갔는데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을 두 명의 정탐꾼과의 그 언약 가운데 건져내시는 거죠. 건져내는 걸 과정 가운데 아, 이 두 명의 정탐꾼을 라합이 창문으로 달아내리면서 아래로, 성벽 아래로 달아내리고 서로 언약하기를, 우리를 달아내린 그 창문에 이, 이 붉은 줄을, 우리를 달아내린 이 붉은 줄을 창문에 그대로 달고 있으면 이, 이 집안에 있는 사람들, 너와 너의 가족과 친족들을 이, 이 집 안으로 다 불러라. 그리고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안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붉은 줄을 달아 매었고, 그리고 이 라합의 가족들은 다 건짐을 받게 되었죠. 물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하나님께서 무너지는 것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그 라합의 이 집을 안전하게 또 보호를 하셨겠죠. 그리고 그 붉은 줄은 아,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예표이죠. 그 피를 볼 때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는 그런 것이죠. 그러면 멸망 가운데서 구원함을 받은 이 믿음의 사람, 이 라합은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이 유다 지파의 두령 가운데 한 사람인 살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전승에 의하면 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이 살몬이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어, 잘 모르겠고, 어쨌든 살몬이라고 하는 유다 지파의 두령과 이 라합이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여러분 잘 아시는 보아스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어, 여러분 잘 아시는 다윗 왕의 증조 할아버지죠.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가게 되죠. 라합은 그러니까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된 거예요. 이 여리고성의 그 기생 창녀였던 라합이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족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 이 라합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냥 목숨을 다 죽는 상황 속에서 목숨을 건짐을 받았다라는 정도의 내용이 아니라, 성경 우리에게 결국 말하는 것은 뭐냐면 구원함을 받는다는 것은 목숨 하나 건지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얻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는 그 엄청난 그 구원의 내용과 그 영광스러운 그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라합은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냥 라합이 아니잖아요. 기생 라합이죠. 근데 기생이라고 번역이 되었을 때 우리가 보통 기생하면 어떤 게 주막의 여관의 여주인 정도로 생각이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원어에 보면은 그 기생이 창녀를 말하는 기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밤마다 손님을 받고 또 그 남자 손님을 받고 하는 그런 그 류의 여자죠. 그리고 구원을 받는 과정 속에서도 거짓말도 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의리도 없이 동족을 배반도 하잖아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더 드러내려는, 오히려 이 사람이 신분이 창녀였어요. 몸을 파는 사람이었고, 또 어떻게 보면은 동, 민족을 또 배반하는 그런, 그런 어떻게 보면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납득이 안 될 수도 있고 흠이 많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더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것을 통해서 오히려 강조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윤리와 상식을 구원의 기준으로 절대 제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창녀, 기생 라합을 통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께 다른 것 보지 않고 아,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 복음의 순종함으로, 다른 사람들은 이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홍해가 갈라지고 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너희들은 항복하고 순종하라는 메시지를 가나안 족속을 통해서 에게 계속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라합은 믿음으로 순종하지 아니한 다른 사람들과 같이 멸망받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면, 이 복음의 메시지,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이제라도 항복하고 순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 앞에 라합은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 앞에 어떤 것도 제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어떤 기준도, 그 삶도, 어떤 교양도, 어떤 윤리도, 어떤 상식도 오직 믿음만 보신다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메시지가 이 기생 라합을 통해서 더욱더 그 믿음의 중요성과 위대함이 더욱더 크게 와닿게 되는 것이죠. 구원받는 믿음이란 것은 결국 내가 누구 편에 서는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 편인가? 믿음이란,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원받는 믿음이란 내가 누구 편에 서는지를 말하는 것이다. 라합은 주저하지 않고 나는 이제부터 구원자 진정한 하나님이신 하나님 편이다 라고 라합은 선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 편이다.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다. 나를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설 것이다. 그리고 내가 주를 믿을 때 혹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나를 이 가운데 멸망 가운데서도 건져내실 것이다. 라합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죠. 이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짐으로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간 라합과 같은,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